은성수 금융위원장이 코로나십구로 유예됐던 대출 만기 연장과 관련해 추가적인 연장 가능성을 내비쳤습니다. 사모펀드 시장에 대해선 내년 일 분기까지 전수조사를 마쳐 건전한 영업 관행을 구축한다는 계획입니다. 자세한 소식 취재기자 연결해 알아보겠습니다. 장슬기 기자 전해주시죠.
네, 은성수 금융위원장이 송년 기자간담회를 열고 코로나십구로 내년 삼월까지 유예됐던 대출 원금과 이자 납입 만기에 대해 연착륙이 필요하다고 언급했습니다. 은 위원장은 내년 삼월이 됐든 만기 연장이 끝났을 때 바로 그 다음 날부터 정상화하는 게 아니라 적응할 수 있는 일정한 시간을 두는 연착륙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구체적인 기간 등 연착륙 방안에 대해선 코로나십구 상황을 보며 금융권과 협의를 통해 결정한다는 방침입니다. 최근 급증하고 있는 가계부채와 관련해선 가계대출을 안정시키는 것도 하나의 목표지만 코로나십구로 인해 자금 지원을 지속하는 것도 동시에 해야 할 숙제라며 내년 역시 코로나십구 극복이 우선인 만큼 자금 공급이 계속 나갈 수밖에 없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은 위원장은 가계부채 흐름을 긴 호흡으로 봐주길 바란다며 여러 방안들을 검토해 내년 일 분기 발표할 가계부채 선진화 방안에 포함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금융지주사의 배당 축소 문제에 대해선 배당은 당연히 주주가, 주주가치와 밀접돼 있고 금융사의 자율 결정 사항이기 때문에 개별 회사의 결정을 존중한다면서도 현재 금감원과 지주사들이 스트레스 테스트를 진행 중인 만큼 결과에 맞게 적절하게 배당하면 맞지 않을까 생각한다고 답했습니다. 라임 옵티머스 사태가 촉발한 사모펀드 운용사의 전수조사 현황도 설명했습니다. 은 위원장은 지난 사 일 기준으로 사십 퍼센트 정도 점검이 완료됐고 내년 일 분기 중 끝날 것으로 예상한다며 검사 결과 미비한 일부 운용사는 금감원이 필요한 절차를 밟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공매도 제도 개선과 관련해선 사모펀드의 적격 투자자가 있듯 전문 투자자로 책임을 감당할 수 있는 분들에게 일단 허용하고 넓혀가는 것이 타협점이 될 수 있다며 논의를 이어가겠다는 방침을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보도본부에서 한국경제TV 장슬기입니다.